던질 때 자, 타수에서 몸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팔을 벌려. 그렇지. 들어, 던질 때 이렇게 채는 소리가 나요. 처음에는 안 되거든. 근데 계속 연습하면서 던질 때마다 이렇게 채는 소리가 나면은 감독님처럼 또 프로야구 모든 사람들이 감독님이 이 공은 세 번째로 두 번째 손가락으로 던지잖아. 여기 굳은 살이 있었잖아. 뭔가 따갑게 안 따갑게.
너무한 거야 이게? 그게 그런데? 그런 거 맞아?
그렇지. 어차피 성재야, 공은 손가락 끝에서 마지막에 끝나. 그랑 그래. 끝에서 전달이 돼야 돼, 전달. 그립을 잘 잡아야지. 끝에서 채는 소리 나야 돼. 소리 난다. Good. 그렇지. 성재, 네가 몇 학년이라고?
2학년이요.
너는 대박이다. 대박. 뒤로 빼고. 나이스. 오케이. 회전이 좋아. 더 잘 채려면은, 그러니까 챘을 때 성재 처음에는 조금 따끈따끈 걸어야 되는 게 좋은 거야. 그치? 그게 좋은 거야. 따끈따끈 걸어야 돼, 알지? 팔꿈치가 안 올라오고 다 손으로 올라온다고. 팔꿈치가 올라오고, 그리고 손도 성재가 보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와. 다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서 그 다음에 몸통 회전. 해봐. 감독님한테. 봐봐. 그때 팔꿈치가 바로 내려가지 말고 팔꿈치가 앞으로 봐봐. 감독님처럼 팔꿈치 봐봐. 팔꿈치가 앞으로 쭉 크게 멀리 뻗어. 그렇지. 근데 팔꿈치가 내려가면 안 돼. 너가 팔꿈치가 뻗은 만큼 힘을 써 나가는 거야. 그렇지. 그럼 다시 뒤에 팔, 앞에 팔, 뒤에 팔, 팔꿈치, 손, 머리까지 앞에 팔 크게. 그렇지. 손 잡고 던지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앞에 선을 그어. 선을 감독님이 그어줄 거야. 손을 잡고 잘 들어.
선을 밟고 이 앞에 신발 끝선이 선 끝에서 요 라인을 밟아볼래? 잠깐 감이 선 그은 데서 앞에 끝에서. 그렇지. 자, 앞에 있는 요 왼발이 선을 밟고 던져봐봐. 봐봐, 지금 틀렸어. 지금 다리가, 그치, 선 쪽으로 짚어야지 공 스피드가 빠른데 선보다 이쪽으로 짚으면 안 돼. 선 기준으로. 근데 선보다 살짝 들어봐. 안쪽은 괜찮아. 이쪽 안쪽. 다시 한번. 그렇지. 자, 두 번째는, 자, 감독처럼 다리 뒤꿈치 선 밟아봐. 하나, 여섯 발, 둘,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좋았어. 자, 잠깐만. 신발 여기랑, 잠깐만. 신발이 여기랑 여기 사이. 그럼 여기 짚어야 되겠다. 오케이. 저도 7발. 저 보면은, 저는 현역 때 7발인데 지금은 좀 40살 되니까 6발 반 정도 나가더라고요. 몸 안 풀렸으니까. 근데 봐봐. 선생님. 오른발 여기 선 밟고 던져볼게. 쭉. 자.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보통 뭐 6발 반, 7발 나가는데, 근데 자기 신발 사이즈에서 성재는 지금 6발인데 5발 반 정도만 해보자.
그게 구속과 관계 있는 건가요?
공 빠른 사람들의 공통점 하나가 있어요.
음,
다리 스탠스가 보통 나오고 왜?
아빠는 작은데.
이 탄성이 생겨요.
아빠는 작은데.
음, 아바타 짧다고?
보통
음,
150km 이상 던지는 사람들은 공통점 하나가 다리 스탠스가 반 발짝이나 한 발짝이 더 나가요.
음,
요 탄력과 탄성이 있어서요. 본인도 모르게.
아,
5반이면은 한 요 정도 되니까, 잠깐 나와볼래? 감독님 알았어. 자, 나오고 괜찮아. 선. 여기랑 여기 괜찮아?
음,
처음에는. <laughs> 다시. 너무 성재 부담 갖지 말고 처음부터 고쳐지지 않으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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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알았지? 여기까지 올리고 손이 머리 위까지 올라온 후에, 그렇지. 다섯 번만. 스톱. 글러브 여기 아니 약간 여기. 그렇지. 아직까지 손이 밑에 있어야 돼. 손이 밑에 있어야 돼.
음.
그 다음에 손이 머리 위까지 올라왔다고 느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몸통 회전이야. 오늘은 여기까지만 연습해보자, 알았지? 다시 네 번만. 틀려도 괜찮아, 성재야. 몸 뒤로 갔다가. 그렇지. 다리 안쪽. 몸 나가지 말고. 그렇지. 대박.
오케이, 와. 색깔 없이. 그렇지. 언제가 괜찮으세요? 목표물을 장갑 있는 애들 붙인다 생각하고. 자, 성재 이거 알아야 돼. 항상 이 야구는 왼발보다 앞에서 공이 맞아야 돼. 알았지? 그래서 안 보고 서 그렇지. 칠 때 상체가 숙여 쳐야 될까? 상체를 세워서 쳐야 될까? 세워서 쳐야 돼. 세우면은 이 뒤에 등이 딱딱하게 받쳐줘야 돼. 알았지? 좋아. Good. 오른쪽 뒷무릎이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어봐. 그렇지, 괜찮아. 처음 잘 안 되지? 왼팔 1, 2, 버텨. 왼팔 펴야지. 어렵지? A자, A자, A자. 그렇지. 왼팔 펴. 왼팔 펴.
오.
그렇지. 뭐 폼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이한테 야구라는 게 이런 부분이 있다. 그 인지를 계속 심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해를 하고 그 타격폼, 이해를 하고 수비폼을 해야지 무조건 과정을 얘기해야 되는데 결과만 얘기하는 게 좀 아쉽거든요. 다른 지주자들이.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대박. 왼발 디뎠을 때 상체 몇시 있어 지금? 4시. 자, 지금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치려면은 상체가 몇 시에 쳐야 되냐면은 상체가 2시에서 쳐야 되는 거야.
하나,
테이크, 그래서 그치, 2시까지만. 있고, 그렇지. 돌리고 스톱. 아까처럼 돌렸지. 자, 골반 빠지지 말고 위로 쓰러져. 알았지? 골반까지. 버텨, 버텨, 버텨. 오! 알았어? 원브레이크 쪽으로. 그렇지. 받아. 그렇지. 받아.
있는데
공룡 박사?
그런데 아빠가 야구하는 걸 처음 봤어요. 근데 되게 멋있어졌어요.
아빠가 잘해서. 하다가 오른발부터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마지막 오른발 짚었을 때 조금 한 1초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왼발 짚는 거야. 그렇지. 허리를 숙이는 것보다도 허리를 세워주고 엉덩이를 많이 낮춰. 자, 그렇지. 자, 엉덩이를 더 낮추려면은 왼발은 뒤꿈치만 대자. 그렇지. 잘했어. 다시 일어나보자. 글러브가 가운데 있어야 될까? 약간 왼쪽에 있어야 될까? 약간 왼쪽에 있어야 돼.
음.
그렇지. 손은 글러브랑 손이랑 큰 악어 입 만들어. 이거는 입이 작아, 좁아? 작지? 이거는 입이 커, 안 커? 크지? 자, 여기서 글러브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이런 식으로. 빠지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딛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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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쫙 펴고. 그 다음에, 그렇지. 그 다음에 잡고 나서 오른발이 나와주는데 오른발이 어떻게 나와줄까? 그렇지. 던지는 방향으로. 반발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올리면 그냥 동작 그냥 가볍게 그냥 빼 그냥.
그렇지. 손 딱 가슴까지만. 네 발. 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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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렇지. 괜찮았어. 오, good, good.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오케이. 오른발, 왼발 다 땅에 대고 기다리고 있어야 될까? 아니면은 오른발만 딛고 아직 왼발을 딛지 말아야 될까? 그렇지. 왜 딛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공이 오고 있는데 그 불규칙 바운드라는 게 있어. 공이 땅 튀어 오른다고. 그때 한 발이 아직, 왼발이 아직 딛지 않으면은 앞으로 대시할 수도 있고, 왼발이 아직 딛지 않으면은 뒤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왼발이 딱 땅에 대고 잡을 준비를 하면은 불규칙 바운드 잡기가 좀 어려워져. 그래서 발만 살짝 이렇게 딛고 왼발 딛지 않은 상태에서 기다렸다가 왼발 딛는 거 동시에 잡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핸들링만 신경 쓸 거니까 그냥 땅에 대고, 자, 오른손이 여기서 엎어야 돼? 큰 입에서 엎어야 돼? 그렇지. 그렇게 안 되지. 당겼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너. 그렇지. 빼, 빼, 빼. 빼. 위로 빼면서 오른발이 빨리 틀어줘. 몸 틀고 쏙. 쏙. 그렇지. 여기 빨라요. 쏙. 오케이. 자, 공이 오면은 성규야 괜찮아. 뒷면으로 쳐가지고. 그렇지. 놓쳐도 돼. 다시. 자, 놓쳐도 돼. 그렇지. 너 다른 애들도 잘한다. 놓쳐도 돼.
열.
놓쳐도 돼. 그렇지. 가. 그렇지. 오른손이 공 맞춰. 그렇지.
그렇지. 5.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렇지. 그렇지. 글러브가 빨리 오른손 가지고 글러브 오른손 가지고 빨리.
찬이가 지금 빼는 게 더 빠르다 지금.
그렇지. 아, 너 어떻게 잡아야 돼? 글러브가 어떤 모양 아니지? 이 각도지, 그렇지?
이것 봐, 지금 이게 지금 늦다니까 이 정도 안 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그렇지.
그렇지, 재우가 손 앞으로 나와, 빨리 나와. 느리잖아.
뒷다리가 너무 앞으로 나오면은 내 몸 자체가 폼이 커요. 던지는 게 길어져. 폼을 짧게 해야지 빨리 공을 던질 수가 있어. 앞으로 공이 나갈 수가 있는 거야.
좋았어, 오케이.
4번. 하나, 둘, 3번.
세게 팍 차지 마.
그렇지, 이게 3번이야, 그렇지?
치라니까 그냥.
그렇지.
여기 다 둘 다 조심하고.
그렇지, 지금. 나이스. 그렇지.
어, 나이스 방금.
힘을 알지. 자, 하나, 둘. 힘을 알지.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 이게.
팔꿈치 올라오고, 쭉. 오케이.
아, 이게 색깔이야? 아, 가까운 거리를 가까운 거리 탁 이게 뛰면 밑에 뛰면
진짜 사람 한 명 있잖아.
아, 먼 거리인데도 이렇게 또 이렇게 뛰면 어떻게 되냐 이게?
쭉. 하. 오케이.
얘 친구 그렇지, 쎄 코스 옆으로 바로바로 한다니까.
그렇지. 쭉. 오케이. 쭉.
이거 갖고 논다니까 고등학교 애들.
눌러. 그렇지.
야, 성현아.
과감하게.
야, 오늘 씨발 이게 뭐냐 이게.
쭉. 빵. 오케이.
우리가 넥스트 더 빠르겠냐? 공격 토스 주게 다른 풀이가 더 빠르겠냐?
올라오고, 올라오고. 나이스.
그렇지.
여기 방금 좀. 오케이. 잠깐만 멈추고 있어봐.